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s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한국 영화계 최초 월드스타 배우 강수연 씨가 세상을 떠난 지 2년이 흘렀습니다. 그는 지난 2022년 5월 5일 오후 서울 압구정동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는데요. 뇌출혈로 수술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7일 오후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네, 아직 전혀 실감이 안 나고 있습니다. 그냥 영화 속 장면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곁에 있어 늘 든든했는데 뭐가 그리 바빠서 서둘러 갔네. 편히 쉬어라.
당시 강수연 씨는 10년간의 공백을 깨고 연상호 감독의 영화 정의로 스크린 복귀를 알렸던 바 너무도 갑작스러운 비보에 영화계는 물론 대중의 충격과 슬픔도 무척이나 컸죠.
언니, 잘 가요. 한국 영화에 대한 언니 마음 잊지 않을게요.
누구보다 한국 영화를 사랑했던 고 강수연 씨. 그의 예쁜 미소와 멋진 연기는 아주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6일 오후 6시 새 싱글 온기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싱글에는 타이틀곡 온기와 홈 두 곡이 수록됐는데요. 임영웅 씨는 온기의 작사와 작곡, 홈의 작사에 각각 참여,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면모도 유감없이 드러냈죠. 임영웅 씨는 최근 10년 동안 휴대전화 벨소리로 가장 사랑받은 가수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매 순간 신기록을 쏟아내고 있는 히어로 임영웅 씨. 신곡으로는 또 어떤 기록을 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독특한 연예뉴스. 이번 시간에는 김승우, 조정민 씨와 함께한 트로트 가왕 남진 씨의 특별한 현장과 데뷔 30주년을 맞은 천상의 목소리 조관우 씨와의 만남으로 함께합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 보시죠.